오늘 말씀은 섬김의 의미라고 하는 제목으로 우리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자, 섬기는 것은 무엇입니까? 예, 섬기는 것은 우리 그리스도인의 의무입니다. 예, 당연히 마땅히 반드시 해야 되는 게 바로 섬김이다 하는 것이죠. 왜 그렇습니까? 예, 그 이유는 예수님을 우리는 주님으로 부르고 있죠? 그죠? 예수님을 주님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근데 그 주님이신 예수님이 섬김을 받으러 온 게 아니라 섬기러 오셨다라고 오늘 본문 말씀에서 말하고 계세요. 자, 그러니 주인이신 주님께서, 예수님께서 섬기러 왔다라고 했으니까 그 주인의 우리는 누굽니까? 주인이신 예수님의 우리는 누구예요? 종이잖아요. 그러니까 주인이 섬기는데 어떻게 종이 섬기지 않을 수가 있겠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은 주님의 종으로서 반드시 섬겨야 되는 거예요. 이 섬김은 우리에게 의무인 것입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섬겨야 될까요? 섬김의 의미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원어로 보면 디아코네오라고 말하고 있는데요. 자, 이 말의 의미는 시중들다, 그리고 종이 되다, 이런 뜻입니다. 종이 되어서 시중드는 게 바로 섬김이란 뜻이에요. 그러니까 섬기는 자는 뭐가 돼야 돼요? 종이 돼야 된다는 거죠. 다시 말해서 타인을, 나 아닌 다른 사람을 뭘로? 주인으로 여겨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우리 옆 사람 한번 쳐다봅시다. 자, 옆 사람을 이제 우리는 뭐라고 불러야 됩니까? 예. 자, 이제 이렇게 말합니다. 당신은 나의 주인이십니다. 예, 인정이 안 돼도 인정해야 돼요. 예, 당신은 나의 주인이십니다. 우리 항상 이렇게 고백하면서 살아야 돼요. 자, 우리 한 번만 더 합니다. 자, 당신은 나의 주인이십니다라 했으니까 나는 누구예요, 그러면? 종이잖아요. 자, 이렇게 또 다 반대로 한번 표현해 봅시다. 나는 평생 당신의 종으로 살겠습니다. <laughs> 자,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섬겨야 되는 그 의무를 가진 자로서 우리는 이렇게 옆 사람을 당신은 나의 주인이십니다. 나는 평생 당신을 주인으로 섬기겠습니다. 종이 되어져서 섬기겠습니다. 이 고백을 하면서 살아야 되는 사람들이 바로 저와 여러분들이에요. 자, 그런데 여러분, 그렇게 정말 살 수 있을까요? <laughs> 예. 참, 그렇게 만약에 진짜 살 수 있다면 여러분, 우리 교회는 천국이 되어져 있을 겁니다. 여러분들의 가정은 천국이 되어 있겠죠. 그죠? 네, 여러분들, 근데 이게 안 되는 거예요. 저는 그런 천국을 한번 경험해 본 적이 있습니다. 예, 정말 힘든데 그런 천국을 경험해 본 적이 있어요. 2010년도, 2011년도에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제주도에서 열방대학이라는 곳에서 DTS 예수제자 훈련이라든지 성경연구학교라든지 이런 훈련을 2년 동안 받은 적이 있는데, 정말 그곳에서는요, 목사, 선교사, 장로, 집사, 뭐 청년, 어린이, 뭐 이런 모든 사람들이요, 다 직분을 다 떼고, 그저 형제님, 자매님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처음에는 몰라요. 저분이 장로인지 목사인지 선교사인지 뭐 권사인지, 그 직분에 대해서 서로 말을 하지 않는 것이 규칙이었어요. 그러니까 형제님, 자매님 이렇게 부르면서요, 서로 높고 낮음 상관없이 서로 섬기는 거예요. 예, 서로 섬기고 정말 진짜 섬기는데 내 일처럼, 자기 일처럼 도와주고 협력해주고, 이게 서로 부족한데도 불구하고 그 부족함이 보이면 또 채워주려고 하고 또 기도해 주려고 하고 하는 그런 모습들이 정말로 정말 천국이 있다면 바로 이런 곳이 천국이겠구나, 이런 생각을 가졌어요. 이게 어느 날 전화가 왔어요. 그게 무슨 전화인가 보니까 집에 놀러 오래요. 그래서 왜 놀러 오느냐 하니까, 내가 저 바닷가에 나가서 문어를 잡아왔다는 거예요. 그분이 누구냐면 방금 기도해 주셨던 그 고천하 선교사님이었어요. 그 고천하 선교사님이 자기가 바다 나가서 문어를 잡아왔대요. 그래. 그래가지고 당장 갔죠. 갔더니 문어를 한 마리 딱 삶아놨는데 요만해.
여러분 그렇잖아요? 이렇게 커도 데치면 어떻게 돼요? 쪼그라들잖아요. 요만해. 아, 요거 때문에 불렀냐고 뭐라고 막 그러니까 이게 어디냐고 하면서 그거를 <laughs> 초장에 찍어 먹었던 기억이 납니다. 그러니까 정말 어떻게든 나눠 먹으려고 하는, 예, 그런 섬김의 모습들이 그 안에서 일어났고, 예, 그래서 그곳이 천국이구나 이런 생각을, 예, 했던 적이 있습니다. 얼마나, 예, 좋았는지 모릅니다. 이제 거기에 계속 머물러 있고 싶은 그런 마음이, 예, 많이 있었죠. 자, 그런데 여러분들 그렇게 하기가 쉽나요? 예, 결코 쉽지가 않은 거죠. 그렇게 살려면 어떻게 되냐면 자기 자신을 완전히 다 내려놔야 돼요. 예. 우리 고린도전서 13장 사랑장이라 그러죠? 거기서 사랑, 예, 그 말씀처럼 사랑을 해야 돼요. 근데 여러분 아십니까? 거기서 말하고 있는 그 사랑, 그 사랑이 뭘 말하고 있는지요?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4절부터 7절까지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며, 시기하지 아니하며, 사랑은 자랑하지 아니하며, 교만하지 아니하며, 무례히 행하지 아니하며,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며, 성내지 아니하며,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며, 불의를 기뻐하지 아니하며, 진리와 함께 기뻐하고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디느니라. 제가 이것을 읽으면서 지금 강조했던 것이 있어요. 뭐예요? 아니하며. 안 하는 거예요. 참는 거예요. 모든 것을 참는 거고 결국 끝에 견디느니라. 견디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견디려면 그게 쉽습니까? 아니죠. 내 속에서 막 뭐 하고 싶은데 견뎌야 돼요. 하지 말아야 돼요. 참아야 돼요. 우리가 하고 싶은 것들이 주로 뭐가 있어요? 비난하고, 험담하고, 욕하고, 짜증내고, 승질내고, 화내고, 이런 거 하고 싶지 않아요? 예, 계속 하고 싶은 것들이 그런 거예요. 그런 거 하지 아니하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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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하며. 그러니까 참고 견디고, 예, 온유도 역시 마찬가지예요. 온유하라는 말은 뭐예요? 결국 참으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사랑이 뭐예요? 결국 참는 거예요. 견디는 거예요. 자기를 완전히 다 내려놓을 때 진정한 사랑을 할 수 있다라고 말하는 게 바로 고린도전서 13장 그 사랑장의 말씀인 것입니다.
완전히 자기 자신을 내려놓고 자기 자신을 완전히 죽여야 나오는 것이 바로 뭐예요? 섬김이라고 하는 거예요. 사랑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는 그렇게 하지 않죠. 종이 되려 하기보다는 뭐가 되려고 해요? 주인이 되려고 해요. 당신은 나의 주인이십니다 라고 말하기보다는 내가 너의 주인이야. 예, 가정에서도 서로 부부끼리 내가 너의 주인이야 라고 하면서 자기 주장하려고 하고 자기 생각대로 하려고 하고 막 그러잖아요. 예, 교회에서도 역시 마찬가지. 내가 당신의 종입니다. 말씀만 하십시오. 내가 다 따르겠습니다. 이러기보다는 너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시키기만 하려고 하고, 예, 말만 하려고 하고 결국 움직이는 사람은 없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서로 다투고 싸우고, 예, 그러니까 천국이 만들어지기보다는 오히려 지옥이 만들어지는 경우가 더 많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결론적으로 섬김이요, 잘 안 돼요. 잘 안 돼요. 우리 모두는 마음으로는 천국을 바랍니다. 정말 평안하고 화합하고 기쁨이 넘치는 그런 곳이 되어지기를 바라죠. 우리의 가정, 우리의 교회, 이런 곳이 다 그런 천국이 되어지기를 다 바라십니다. 그러나 그것을 이룰 수 있는 그 섬김이 안 되는 거예요. 자기를 다 내려놓고 자기를 다 죽여야 나올 수 있는 게 그 섬김이기 때문이에요. 자, 여러분, 왜 그 섬김이 안 되는 걸까요? 자, 여러분, 정답은 이겁니다. 섬김의 대상이 틀렸기 때문입니다. 섬김의 대상이 잘못됐기 때문입니다. 무슨 소리야? 무슨 소리야? 이렇게 생각될 수 있지만 여러분 그래요. 섬김의 대상이 틀려버렸어요. 섬김의 대상이 사람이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오늘 본문에 예수님을 한번 보십시오. 오늘 말씀에 보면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자, 그런데 이 말씀을 보면 마치 예수님이 사람을 섬기는 것처럼 보여집니다. 그러나 사실은 사람을 섬기신 게 아니에요. 자, 이 본문에는 진짜 섬김이 감춰져 있습니다. 생각해 보세요. 예수님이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셨는데 누구 때문에 그렇게 하신 거죠? 사람 때문에 하신 거예요? 하나님 때문에 하신 거예요?
누구 때문에 자기 목숨을 대속물로 내놓으신 거예요? 사람 때문이에요? 하나님 때문이에요? 이거 뭐라 그러는지, 사람이에요? 하나님이에요? 섞인 것 같아요. 여러분, 예수님은 기름 부음 받은 자라고 했습니다. 기름 부음 받은 자라고 하는 뜻은 뭐냐면, 사명이 있어서 보냄받은 자라는 뜻이에요. 뭘 이루게 하려고 왕이 신하를 보낸 거예요. 우리 대통령이 대사를 보내요. 해외로 보내요. 그러면은 대통령의 뜻을 그 대사가 대신 하기 위해서 보내는 거잖아요. 그런 것처럼 바로 기름 부음 받은 자는 바로 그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는 누구 때문이에요? 하나님이 기름 부어 세워주신 거예요. 가라. 가서 뭐 하라고요? 사람들을 대신해서 대속물로 그들의 모든 죄를 짊어지고 대속물이 되어라 라고 하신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의 섬김은 누구 때문이었냐면 하나님 때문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섬기는 것은 주인을 섬기는 거예요. 그러면 예수님의 주인은 누구예요? 하나님이시죠. 그러니까 주인이신 하나님을 온전히 섬겼기 때문에 대속물로 자기 자신을 내어 드려 주셨던 거죠. 그러니까 결국은 오늘 이 말씀은 뭐냐면 하나님 섬겼다는 얘기예요. 사람을 섬긴 게 아니에요. 하나님, 주인이신 하나님, 그 하나님의 뜻, 그 하나님의 뜻이, 그 하나님이 나의 주인이기 때문에 그 주인의 뜻을 따라서 사람들의 대속물이 되어 주신 거예요. 사람을 섬긴 게 아니라 결국에는 하나님을 섬긴 거라고요. 예, 그렇습니다. 우리는 섬김의 대상을 잘못 알고 있는 거예요. 내가 저 사람을 섬겨야 한다라고 생각하는 거, 그것은 잘못된 거예요. 그러면은 섬기지 못해요. 왜요? 열불나잖아요. 내가 왜 저 사람을 섬겨야 돼? 이런 생각도 들고, 아, 저 사람은 내가 이렇게 섬겨도 잘 하지도 못하고 뭐 이래도 저래도 뭐 이렇게 하고 열불만 나는 거예요. 여러분, 내가 사람을 섬기려 그러면은요, 섬길 수가 없어요. 섬길 수가 없어요.
섬김은 누구를 섬기는 거냐면 바로 하나님을 섬기는 겁니다. 내가 저 사람 때문에 열불나도 그 사람을 섬길 수 있는 것은요, 바로 주인이신 하나님 때문이라는 거예요. 주인이신 하나님이 뭐 하라고 하니까? 섬기라고 하니까. 사랑하라고 하니까 사랑하는 거예요. 섬기라고 하니까 섬기는 거예요. 주인이신 하나님, 그 주인이신 하나님을 내가 온전히 섬길 때에 그 사람들을 섬기고 사랑할 수 있다는 얘기죠. 예수님이 사람들을 위해서 대속물이 되신 이유는 사람 때문이 아니라 바로 예수님의 주인이신 하나님이 그렇게 하라라고, 그 주인이신 하나님이 그렇게 하라라고 그 주인이신 하나님을 섬긴 거예요. 자, 그래서 섬김의 진정한 의미는 무엇이냐면 따라합시다. 순종. 예, 순종인 거예요. 주인이신 하나님, 주인이신 예수님께 순종으로 섬기는 것. 그게 바로 우리에게 진정한 섬김이라고 하는 것이죠. 자, 그래서 오래 참고 온유하고 시기하지 아니하고 자랑하지 아니하고 교만하지 아니하고 무례히 행하지 아니하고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고 성내지 아니하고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내 마음 안에서는 끊임없이 나를 자랑하고 싶고 교만하고 싶고 무례히 행하고 싶고 내 마음대로 하고 싶고 내 유익을 위해서 하고 싶은 그런 마음이 막 일어나고 있지만 내 주인이신 주님께서 하지 말라고 하시기 때문에 하지 않는, 그러니까 그 주인이신 하나님을 섬기는 그 마음으로 아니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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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하며 그렇게 행하는 거죠. 그게 바로 사랑이라고 하는 거죠. 예, 우리가 왜 이렇게 살아야 됩니까? 바로 하나님이, 주인이신 하나님이 그렇게 하라고 하시는 거니까. 자, 여러분, 왜 목사인 제가 여러분들을 섬겨야 됩니까? 또 우리 기관장님들, 구역장님들, 위원장님들, 또 우리 장로님들, 권사님들 왜 섬깁니까? 왜 그렇게 말 안 듣고, 예, 모이라 그러면 안 모이고, 예, 오늘 우리 권사회장님, 예, 힘드셨을 거예요. 예, 이리저리 그냥 전화하고 와라. 나는 오늘 무슨 사정이 있어서 못 온다. 연습하자. 너 뭐 연습 뭐 해서 뭐 하냐. 뭐 이렇게 말이 많아. 예, 그러니까 그렇게 함에도 불구하고, 예, 모이라 그러면 안 모이고, 잘 삐지고, 또 잘 빠지고, 뭐 등등.
그런데 그런 성도들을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품으려 하고 또 안부를 물어주고 또 찾아가고 또 달래주고 하면서 계속 그렇게 하는 이유가 뭐예요? 뭐 죄 졌습니까? 그 사람에게? 뭐 빚졌습니까? 그 사람에게? 해야 될 이유가 없잖아요. 그렇게까지 해야 될 필요가 없잖아요. 왜 그렇게 해야 되는 거죠? 우리 지난 수개월 동안 많은 분들이 우리 교회의 변화를 위해서 헌금을 해주셨어요. 예. 그래서 이 교회가 이마만큼 이렇게 좋은 화면에 또 이렇게 좋은 음향에 또 안전한 그 전기에 또 우리가 교제 나눌 수 있는 식당과 예, 또 우리 편하게 올라올 수 있는 리프트와 이런 것들 우리가 지금 이마만큼 변화가 일어나고 또 그렇게 되어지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왜 헌금하신 거죠? 교회에 빚졌습니까? 갚아야 될 돈이 있습니까? 그래서 헌금한 겁니까? 아니죠. 예, 자기가 써도 아까운 그 돈을, 예, 그것도 한두 푼도 아니라 뭐 몇백에서 또 1,000만 원 단위까지 그렇게 주님 앞에 드리는 이유가 뭡니까? 아까 우리 어떤 한 분이, 제가 저기 앉아 있는데 어떤 한 분이 일어나서 이렇게 걸어가더니만 저기 땅에 떨어져 있는 그렇게 예, 종이를 이렇게 정리해서 이렇게 올려놓더라고요. 그렇게 섬겨야 될 이유가 뭡니까? 자, 여러분, 그 이유는 다른 거 없어요. 마음에서 자꾸만 주인이신 하나님이 마음의 문을 두드리는 거예요. 예, 주인이신 하나님이 계속 말씀을 하시는 거죠. 네가 해라. 네가 해라. 네가 해라. 얘야, 찾아가라. 찾아가서 그 영혼을 돌봐줘라. 네가 가서 품어줘라. 사랑해줘라. 아유, 하나님이 하기 싫은데요. 에? 저 사람 너무 잘 삐져가지고 또 삐질 건데요. 또 가면은 또 뭐라 할 건데요. 아니다. 네가 가라. 네가 가서 품어줘라. 또 사랑해줘라. 그러니까 주인이신 하나님이 계속 마음의 문을 두드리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또 마음 상하게 했던 그 사람을 또 찾아가서 또 달래주면서 또 교회로 나오시라고, 또 우리 믿음 생활 끝까지 해야 되지 않냐고 하면서 그렇게 하는 거예요. 예, 구역장님들 얼마나 힘들어요. 근데 또 찾아가서 또 전화하고 또 달래주고, 예, 그렇게 하는 이유. 마음에 계속 주인이신 하나님이, 예, 마음의 문을 계속 두드리신 거예요. 예, 헌금도 역시 마찬가지. 누가 하라는 소리 한 게 아니라 마음에서 하나님께서 계속 네가 해라, 네가 해라. 아유, 나 없는데요. 그래도 네가 해라. 이런 주님의 음성, 그 음성이 바로 내 주인이신 그 하나님의 음성인 것이 자꾸만 깨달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을 하게 되어져요. 섬기게 되어지는 거예요. 섬기게 되어지는 거예요. 또 아까도 그 정리하신 마음에 네가 가서 정리해라. 그 마음의 부담이, 그 마음의 음성이 계속, 그래서 섬김이 나오는 거죠. 여러분들 모세가 40년간 이스라엘 백성들, 그 백성들을 데리고 가나안 땅까지 이끌고 갔습니다. 그런데 그 백성들은 어떻게 했습니까? 그 지도자인 모세의 말을 잘 들었습니까? 편안하게 해주었습니까? 아니요. 가는 곳곳마다 목이 마르다, 또 배고프다, 또 만나를 주니까 고기 먹고 싶다, 뭐 끊임이 없어요. 거기다가 왜 니만 지도자가 되냐라고 하면서 또 그 지도자 자리에서 끄집어 내리려고 막 별 수단을 다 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하는데도 왜 그 40년간 그걸 꾹 참으면서 가나안 땅까지, 그 앞까지 끌고 갔냐고요. 그렇게 섬겨야 될 이유가 뭐예요? 모세도 그냥 노후에 편하게 자기 마음대로 자기 살고 싶은 대로 살 수 있는 거 아닙니까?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굳이 그 사람들을 그 불평하고 그냥 삐지고 막 따지고 끌어내리려고 하고 대적하고 이런 사람들을 끝까지 품으면서 가나안 땅 그 앞까지 데려간단 말이죠. 왜요? 하나님이, 그 주인이신 하나님이 그렇게 하라고 계속 마음에 명령하고 계시니까. 그러니까 그 주인이신 하나님을 섬기기 위해서 그 사람들을 사랑해주고 또 품어주고 또 용서해주고 또 끌고 가주고 그들의 소원을 또 들어주고 이런 식으로 계속 끌고 가는 거예요. 여러분, 사람의 마음으로 사람의 힘으로 섬길 수가 없어요. 섬기는 것도 한두 번이지요. 하나님께서 나의 진정한 주인이 되어주시고 그 주인이신 주님을 내가 온전히 섬길 때에 우리는 내 가족들을 섬길 수 있고 내 성도들을 섬길 수 있게 되어지는 거예요. 포기하지 않게 되어지는 거예요. 그때 뭐가 일어나요? 바로 그곳에 천국이 일어나게 되어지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들의 주인을 하나님으로 삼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그래요. 하나님이 주인 되지 않은 사람들은요, 그저 자신의 인간적인 생각으로 자꾸만 뭐가 나옵니까? 예, 자꾸만 주장이 나오고 따지는 게 나오고 불평이 나오고 막 그렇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진정한 주인으로 섬기는 자는, 예, 하나님께서 마음속에 계속 말씀하고 계시다. 네가 섬겨라, 네가 도와라, 네가 먼저 해라 라고 계속 그 마음 안에서 말씀하고 계시기 때문에 섬길 수밖에 없는 거예요. 하기 싫어도 섬길 수밖에 없는 거예요. 또 거기다가 주님께서 또 힘까지 주시네요. 모세가 난 못합니다, 못합니다 라고 하니까 너 손 집어넣어봐라. 문둥병이 되네. 다시 집어넣어봐라. 딱 고쳐지네요. 지팡이 던져봐라. 뱀이 되네요. 다시 집어라. 다시 지팡이가 되네요. 놀라운 능력으로 주님께서 계속 설득해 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순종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니까 주님 쫓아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님께서는 항상 우리에게 채워주시면서 그 섬김의 길을 갈 수 있도록 힘을 주시고 능력을 주시고 함께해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에게 더하시리라. 그 약속을 주시는 겁니다. 저는 믿습니다. 하나님을 주인으로 삼는 그 섬기는 자는 하나님께서 복 주실 줄 믿습니다. 채워주실 줄 믿습니다. 너희가 나를 위해서 그것을 내려놓으면 나는 너에게 그것을 100배나 채워주겠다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셨어요. 그 섬기는 자를 정말 기뻐하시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 사람을 섬기면 안 됩니다. 또 사람을 섬길 수도 없습니다. 우리는 누굴 섬겨야 됩니까? 우리의 진정한 주인이신 분을 섬겨야 됩니다. 그 주인이 누구입니까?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 때문에 하나님을 섬기려니 그 사람들을 섬기게 되어지는 거예요. 자, 여러분, 오늘 우리 권사의 헌신 예배 드리고 있습니다. 우리 권사님들 참 힘드실 거예요. 예, 교회의 굳은 일 다 도맡아서 해야 되니까. 예, 뭔 일만 있으면 제일 먼저 찾는 사람들이 우리 시무권사님들 아닙니까? 그래서 자기 시간 내려놔야 되고, 자기 바쁜데도 교회에 뛰어와야 되고 등등의 여러 가지 그런 일들을 해야 되는 가장 섬김의 자리에 있는 분들이 우리 권사님들이십니다. 우리 권사님들이 정말 사람 때문에, 목사 때문에, 다른 어떤 것 때문에 섬기는 자 되어진다면 계속 마음 안에 불평이 넘칠 겁니다. 우리 하나님을 주인으로 삼는 우리 권사님 되어지길 축복합니다.